지금 누군가가 도움이 급히 필요한 상황입니다. 그 대신 두 가지 조건을 설정합니다. 그 공간 안에 음악이 흐르고 있을 때, 그 공간 안에 음악이 흐르고 있지 않을 때 인간은 어떻게 행동하는가? 수도 없는 반복 실험 결과 과학자들은 공통적으로 단언합니다. 음악이 흐르고 있을 때, 음악을 듣고 있을 때 인간은 타인에게 압도적으로 친절해진다. 그 인류학자 마가렛 미드라는 분이 계세요. 마가렛 미드. 굉장히 유명한 분이에요. 그분이 어떤 얘기를, 질문을 뭘 받았냐면은 문명의 시작은 무엇입니까? 인류학자니까. 마가렛 미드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. 부러졌다가 붙은 흔적이 있는 뼈입니다. 누군가 그 사람의 곁에서 그 사람을 간호하고 보살펴줬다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. 이것이야말로 문명의 시작이고 문명의 흔적입니다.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조금 전 얘기와 결부시켜서 생각을 해보면, 조금 전 얘기와 음악은 타인을 다정하게 만든다. 이 모든 걸 연결시켜보면 음악을 많이 들어야 인류의 미래가 조금은 과장이지만 조금은 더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도 얘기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